구글 검색 최저가 강의 넘버원. 야, 부계정인가 보다. 야, 대리기사인가 보다. 나이스! 와, 탈리야! 냄새가 난다. 기분 좋은데? 형 저기다 연락해서 플랫까지만 도와달라. <laughs> 야, 이 개새끼 돈 아까워. 뭐요? 야, 근데 이거 카이사 해야 되는데? 몰라, 니가 맞춰. 나 카이사 한다.
사냥꾼이냐, 사냥감이냐.
유나라면 카이사 해야 돼. 아, 기응신 그냥 지 하고 싶은 것만 처하네.
의 여지가 없어.
유성인데 Q 찍었으면 그 도라이 아니야? 아, 벌써 미래가 그려진다. 닉네임부터 봐봐. 우리 집 멍멍이 뭉이는 스피치. 느낌이 안 좋다. 느낌이 안 좋아.
화면을 보여줘. 예상보다 강하구나.
아, 좆됐는데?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넌! 뭐해, 씨발. Q 찍어놓고 지가 더 얼척없게 뒤졌어. Bottom 버릴게 이지랄. 아, 그래, 나도 못했으니까 인정. 아니, 야, 사거리 좀 이상한데 얘?
난 혼돈 속에서 성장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얘네 들어오는 거 받아치자. 샤코가 뭐 그런 챔이지. 이 씨발!
녀석들의 교만을 이용해.
뛰어가는 것도 존나 얄미워. 그냥 그냥 올라가라. 난 왜 올라가는지도 모르겠거든요. 일단 우리 정글 위에 먹을 것도 없는데 난 왜 올라가는지 모르겠네. 뭐 유충이나 그런 거면 이해라도 하는데 뭐 유충도 없고.
이 피부가 위안이 돼.
씨발 돌거북 먹어주려고 왔어?
패배.
구글 검색 최저가 강의 넘버원. 야, 부계정인가 보다. 야, 대리기사인가 보다. 나이스! 와, 탈리야! 냄새가 난다. 기분 좋은데? 형 저기다 연락해서 플랫까지만 도와달라. <laughs> 야, 이 개새끼 돈 아까워. 아, 근데 마오카이가 좀 아무것도 안 하네. 그 뭐 안 하는데 이 새끼 왜 mana가 반절이 나갔어? 아, 진짜 너무하네.
한번도 낙인 찍혀서 금상이
아니 아니 왜 빼? 야이 개새끼야, 물어야 될 거 아니야. 너 뭐 찍었어? 너, 너 Q 찍었어? 얘 뭐예요? 왜 안 물지? 아, Q 찍었네. 와, 나 미쳐버리겠다 진짜. 야, 삼 렙이잖아.
아직도 내 귀에 불의의 독주가 울려 퍼진다.
Oh my 카미사마? 아니 왜 개를 물어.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겨누고 있냐는 거다.
아 씨발, 뭐 하는 거야. 나무 목돈 새끼야. 뭐 왜 처먹어 레드를. 아,
모래도 마찬가지.
주자. 마오 이 새끼 갑자기 top 달린다. 야, 진짜 얘 왜 이래 갑자기? 아, 님들 마오카이 갑자기 top 쳐먹으면서 지랄하는데 이거 왜 이래요?
아,
더블 킬.
아, no no no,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방패.
전설적.
<laughs> 방패요! 방패. 진짜야. 어비 좀 하지 마. 야. 아니, 재밌어? 아니, 트롤하면 재밌어, 얘들아? 아! 듀얼 블레이드 막 나왔을 때 기억나네. 나 그때 존나 열심히 했는데. 듀얼 블레이드 막 나. 아! 씨발, 진짜 개 족같은 새끼들. 야! 나 진짜 잘못 본 줄 알았어. 야, 내가 서폿인 줄 알았어. <laughs> 아니, 나 잘못 본 줄 알고, 어? 나 서폿인가 할라 했는데 서포터. 아니야, 근데 조합 은근 나쁘지 않음. 근데 우리 팀 조합만 보면은 poking 조합이라 이게 셋이 poking 조합이잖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얘가 이니시 걸고 우리 뒤에서 poking하고 얘가 한 명 데려가고. 나쁘지 않긴 해, 솔직히 얘기하면. 얘가 좀 에러여서 그렇지. 묶었어.
퍼스트 블러드.
Crazy carry요. 크레이지 캐리라고 할 수 있죠, 이거. 와, 이게 어수가 안다? 근데 얘 배리어 있어가지고 더 무리 안 할게요. 집 최대한 늦게 보내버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야, 이 병신은. <laughs> 어디다가 그냥. 아, 럭스 이를 안 피해주는 모습. 하하, 피해주시고. 어수 뜯어주시고. 아, 저 안 닿네.
비추는 거울, 그 거울을 순간 한 번에
뒤져 임마. 큐평이 안 되긴 했는데 그래도 뭐 <laughs> 어찌저찌 잡으면 됐어. 저 럭스보단 낫다 근데. <laughs> 아니, 픽은 럭스가 낫긴 한데 <laughs> 쟤는 못한다 그냥 럭스는. 나는 물약 두 개 있는데. 나 궁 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병신. <laughs> 뭐 하시나?
조각일
자, 아침 루틴이요. 일어나서 이제 메이플 한번 어 싹 했다가 어 어쩔 건데 야 이년아. 아침 루틴 일어나서 유튜브 좀 보다가 뭔 손운동이야. <laughs> 자, 이렇게 피 까놓고 얘네 집 안 가면은 전 바로 그냥 궁으로 조질게요. 자, 이십 초만 뻐겨. 이십 초만 뻐겨. 자, 됐습니다. 자, 킬이요.
계속되어야 한다.
뽕kill. 자, 뽕kill이요.
당신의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하하. 뭐야 이거. 어디 어줍지 않게 지금. 아, 오랜만에 힐링하네 진짜 드디어. 아, 다찌 안 하길 잘했다. 와, 이 서포 코그모판에 이렇게 이겨버리네. 하늘이 아직 날 버리지 않았나봐.
은하계 파괴라.
아, 이 모습 근데 야 눈물 난다. 이거 나 보는 것 같아 전판에. 씨발 눈물 나. 아, 벽 치워봐. 아니, 같은 팀을 막아버리면 어떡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신 미니언은 안 건드렸어. 야, 야, 야! 아이! 개 같은 년 진짜. 괜찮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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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를 사랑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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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많이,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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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존나 빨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 정도로 빨 수가 없다.
전장의 지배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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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나 너무 무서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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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당신의 전설적
<laughs> 어딜 도망갈라고.
파괴했습니다.
맛있다. 아, 나 진짜 매판 이랬으면 좋겠다. 내 희망 사항이겠지? 진짜 나, 아, 끝내고 싶지 않다. 이거 존나 하고 싶다. 아, 너무 재밌어. 아, 나 진짜, 야, 두 판 그렇게 고통 받았는데, 하, 이게 맞나? 아, 진짜 조증인가? 아, 병원 좀 갔다 와야겠다.
<laughs> 이런 얼탱이 없는, 얼척 없는 새끼를 봤나. 야, 일로와 임마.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laughs> 그냥 혼자 똥꼬쇼 다 하네.
승리!
야! 아니야, 오늘 야 대리 이거 대리 사이트 이거 하는 애들 왜 이렇게 많아? 바로 저기로 안 가줄게요.
가만히 있어봐. 생각 좀 해. 보긴 뭐해?
어! 긴장을 놓지 마. 긴장을 놓는 순간 뒤지는 거요. 최대한 후진입. 라클은 최대한 빠르게.
딱 날려버리는 거. 생각 따윈 필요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일로와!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아, 또 잘 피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크레이지 캐리! 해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대로 움직여볼까? 의사도 그러더라고.
각 안 줘 버리지 벽분각 그냥.
얌전하게 놀아볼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크레이지 캐리!
제대로 움직여볼까?
학살 중입니다.
동알 받아라!
아, 씨발! 아! 아, 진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 개새끼들아, 너무하지 않아, 진짜로?
제압되었습니다.
야! 아, 이건 아니잖아! 이건 뺏어볼까? 삼, 이, 일. <laughs> 개꿀맛! 야, 좋다, 좋다.
야, 피업이 왜 이래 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꺼져 꺼져. 자, 오지마. 니네 오면 죽는 거야. 아, 진짜 제발. 아, 진짜 제발. K K. 야, 야, 그냥 먹어, 그냥 먹어. 여기로 와, 여기로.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Oh my 카미사마! 에스트로겐 분비 너무 돼.
당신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이고, 사장님!
성공이야! 우리가 넘어뜨렸어!
오우 예.
진정해.
아, 지금 레넥톤이 없어졌는데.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
아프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씨발년 봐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 그래도 어그로 이 정도면 괜찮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진짜 야, 이거 잘했다 이 판. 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제압되었습니다.
와. 오, 크레이지 캐리! 무게츠! 아, 근데 갈리오 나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 일단 말파 갈리오? 와, 진짜 개오랜만이요. 아, 누가 이길까? 아, 가슴이 도키도키! 뭐 왔나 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알리야, 와줘야지! 알리 죽었니 혹시? 야, 알리 왜 뺐어 얘? 와, 진짜 알리 이거 너무한다. 야, 알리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야, 이건 아니잖아. 와, 나 진짜 이건 서운한데 진심? 때려.
난 용감해.
자, 여기서 이렇게 앞에서 슬로우 푸시 하면 얘네 할 거 없죠? 여기 쪽에서 하면 어쩔 건데? 쓰레쉬 뭐 점멸로 넘어와? Nope. 자, 이렇게 천천히. 아니! 아, 이건 느낌이 살짝. 자, 이제 라인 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인 밀어. 다이브 하자매.
자, 빅웨이브를 쌓아서
학살 중입니다.
한 번에!
모두가 느끼고 싶어. 이것도 그렇지 않을 수도 있겠지.
아칼리 숨어있을 것 같은데? 야, 리시나 일로와. 더블유 더블유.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하! 크레이지 캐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씨발, 진짜야. 아야야야, 알리스타 컴 건들지 마. 아야, 진짜 왜 그래? 진짜 야, 요즘 진짜 누가 건드는 것 같다니까? 근데 솔직히 야, 요즘 진짜 좀 심하지 않아? 아니 진짜 인간적으로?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아, 이거 봐봐. 씨발, 들어왔는데 또 나가죠. 이거 진짜 뭔가 있다니까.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아, 들어왔다 알리스타. 아, 다행이다. 오자마자 궁쳐맞기. 릴리아 너 풀 뭐 그거 하려고 하지. 새끼가 미쳤나 진짜. 싸가지가 너무, 어? 싸가지가 너무 없어.
창조와 파괴는 같이 있어야 빛을 발하지.
자, 가볼까요? 까비. Oh my 카미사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Crazy carry! 묶었어요. 아, 좀 뒤져라 그냥. 어? 자, 사용까지. 뽕! 똥! 똥! 뺑! 크레이지 캐리! 나와! 써린 쳐! 아칼리 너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파괴.
아, 씨발, 잠시만요.
중입니다.
<laughs> 긴급, 긴급 탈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야, 야, 이거 방어막 좋다. 야, 이거 방어막 좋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빼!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뒤져 임마! 어딜 살려고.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나 끝낸다 그냥. 나 안 싸워.
제압되었습니다.
알바노.
제압되었습니다.
와 진짜 야 이런 꿈의 조합 나 진짜 언제 또 할까? 아 진짜 너무 오랜만이야. 와 기분이 너무 좋다. 어우 저 bottom 잘하시네요. 레시야 넌 못해. <laughs> 아 미안하다 레시야. <laughs> 아 장난이야 장난. 레시야 넌 미안하니까 너 만약에 내 거 이거 보잖아? 바로 그 디엠 줘라. 내가 선물이라도 줄게. 레시 전적이나 한번 볼까? 근데 야 이런 거 한 번씩 해줘야 재밌지. 아이고. 아 씨발 나 건들면 안 되는 애 건든 거 같은데 지금? 야 나 시한폭탄에 건든 거 같은데. 아 씨발. 야 레시야 미안해.